러닝화 하면 이 회사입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에 바로 떠오르는 브랜드, 바로 일본 출신의 아식스입니다. 아식스는 전세계에서 가장 잘 알려진 운동화와 의류 브랜드 중 하나로 뛰어난 성능과 다른 브랜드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 때문에 인기를 얻고 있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아식스를 운동화 회사로만 생각하지만 아식스는 신발 한 켤레를 뛰어넘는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과연 아식스의 숨은 역사와 재미있는 사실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아식스는 처음부터 아식스가 아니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1949년 일본 고베 지역에서 오니츠카 키하치로가 설립한 오니츠카 상회가 바로 아식스의 전신입니다. 어디서 들어본 이름이라고요? 맞습니다. 우리에게도 익숙한 오니츠카 타이거가 아식스의 원래 이름이었죠. 초창기 농구화를 만들던 오니츠카 타이거가 다른 스포츠 브랜드와 합병하면서 아식스라는 이름을 갖게 된 건데요. 현재 이 오니츠카 타이거는 아식스 산하 브랜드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나이키의 전신인 블루리본 스포츠는 원래 오니츠카 타이거를 미국에 수입해 팔던 회사였습니다. 지금은 두 회사가 경쟁 포지션이지만 과거에는 한쪽이 을이었다는 사실이 놀랍네요. 아식스라는 이름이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브랜드 이름 아식스는 라틴어 문구 Anima Sana in Corpore Sano의 앞글자를 딴 약어입니다. 해석하자면 건전한 몸에 건전한 정신 정도죠. 그러니까 아식스 신발 신고 계속 운동해야 건강한 정신을 유지할 수 있다는 뜻인 것 같네요. 아식스 신발의 옆면을 보면 가로 두 줄, 세로 한 줄이 그어진 아식스 특유의 줄무늬가 있습니다. 타이거 스트라이프라고 불리는 이 디자인은 아식스와 오니츠카 타이거 둘 다에서 볼 수 있는데 1960년대 처음 등장했죠. 물론 이 줄무늬가 예쁘긴 하지만 신발의 내구성을 올려주는 실용적인 목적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면 놀라게 될 겁니다. 오니츠카 타이거는 1977년 다른 스포츠 브랜드와 합병하고 이름을 아식스로 바꿉니다. 하지만 아식스는 세계적인 브랜드와의 경쟁에서 밀려나가기 시작하죠. 나이키와 아디다스, 퓨마 같은 유명 브랜드들이 더 큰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식스는 경쟁자들을 누르기 위해 1980년대 자사 신발에 젤 기술을 도입합니다. 쉽게 말하면 아디다스의 부스트나 나이키의 에어와 비슷한 쿠션인데 이 기능이 도입된 신발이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아식스는 상황을 반전시킵니다. 충격을 흡수하고 발을 지지해주며 편하게 해주는 이 기술 덕분에 아식스는 달리기용 신발의 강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죠. 현재도 아식스 제품 중에서 젤이라는 이름이 붙은 신발은 인기가 많습니다. 아식스의 연구진이 실리콘이 충격을 흡수한다는 사실에서 착안해 탄생시킨 젤 기술은 꽤나 과학적입니다. 사람이 달리기를 할 때 앞꿈치와 뒤꿈치에 가해지는 힘이 다르다는 걸 파악하고 각 부분에 맞는 기술을 탄생시켰죠. 발 뒤꿈치와 발등은 달리는 동안 러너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그래서 아식스는 rear foot gel 기술을 도입해 러너가 부드럽게 달릴 수 있도록 했고 forefoot gel 기술로 운동 중 충격을 줄입니다. 러닝화뿐만 아니라 아식스에서는 다양한 스포츠에서 신을 수 있는 신발과 의류, 용품들을 만듭니다. 달리기와 테니스부터 배구와 야구까지 정말 다양한 스포츠 용품들을 만들죠. 이렇게 아식스가 폭넓은 스포츠의 신발을 모두 만드는 건 모든 운동선수에게 봉사하려는 브랜드의 헌신을 강조하기 위함이라는데 사실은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가 아닐까요?
최근에는 패션 쪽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지만 원래 아식스라는 브랜드는 기능성을 추구하고 추구해야만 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아식스는 자체적으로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죠. 물론 선수들에게 최상의 제품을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연구소라고 하니까 척척 석사와 척척 박사들이 화학약품을 만질 것 같다고요? 아닙니다. 이 연구소는 농구장과 배구장이 딸려있고 러닝트랙까지 갖고 있는 약 13,000평 정도의 거대한 공간이죠. 이곳에서 200명 이상의 직원이 제품 성능 테스트를 위해 근무하고 있으며 아식스의 스폰서를 받는 운동선수들이 적어도 1년에 한 번 이곳에 와서 시제품을 테스트합니다. 원래 운동을 즐기는 사람이 아니라면 아식스는 가까이 하기 쉽지 않은 브랜드였습니다. 기능에 치우친 디자인 덕분에 일상생활에서 신기에는 무리가 있었고 신으면 아저씨 취급을 받았죠. 하지만 발렌시아가가 우물에 독을 푼 덕분에 어글리 슈즈 열풍이 불기 시작하면서 아식스는 패션계에서 떠오르는 브랜드가 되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아식스는 다양한 패션 브랜드들과 협업하며 멋진 디자인의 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제는 줄 서서 사는 브랜드가 된 아식스, 과연 앞으로도 스포츠 분야뿐만 아니라 패션 분야에서도 계속 인기를 얻을 수 있을까요? 그 미래가 기대되는 순간입니다.